보통 고착 지점이라는 용어를 써 fixation이라는, 고착이라는 말, fixation을 regression이라면 퇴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어떤 그 트라우마를 경험한 지점에서는 그 지점이 하나의 고착 지점으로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해결되지 못한 여러 문제들이 있었던 지점, 예를 들어서 프로이드가 예를 들은 아주 군대 용어를 쓰고 있죠. 프로이드가 예를 든 것은 어떤 리비도가 발달해가는 과정을 설명할 때 이 비유를 드는데, 군대가 적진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데 어느 지점을 통과하려고 하니까 거기 그 지점에서 굉장한 저항이 생겨 있어서 그 지역을 평정하는 데는 많은 수고가 필요, 많은 인명이 피해를 보거나 이런 지점이 있다고 한다면 그 지점은 언제든지 또다시 내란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많은 군대를 파견해 거기에 남겨놓고 전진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지점이 군대가 진행하면서 어느 지역을 토벌을 했지만 그 지역이 완전하게 토벌된 게 아니고 항상 또다시 반대 세력이 준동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는 많은 병력을 남겨놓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떤 옛날식으로 하면 어떤 안시성 같은 곳을 평정했다고 하지만 언제 그 지금 평정된 그 대상들이 다시 봉기할 줄 모른다는 거기 때문에 상당한 병력을 남겨두고 나머지 병력으로 평양을 향하게 되겠죠. 그런데 중간에 작은 성들은 그냥 저항 한번 하지 못하고 손드는 이런 데는 병력을 별로 남겨둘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병력을 많이 남겨둔 지점은 취약한 지점이죠. 그런데 군대가 이렇게 계속해서 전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취약한 지역에 병력을 많이 남겨놓은 곳이 계속 있다고 하는 것은 본진이 약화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앞으로 리비도 양이 점점 줄어들었는데 만약에 앞에서 강한 적군을 만났다는 게 우리 얘기는 triggering incident를 만났다고 생각하고, 아까 프로이드는 환경을 중요시하지 않지만 어떤 좌절이라는 게 있으면 신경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때를 이걸 어떤 요즘 얘기로 한다면 triggering incident라고 얘기를 할까요? 어떤 그게 계기가 돼서 퇴행이 일어나는 이런 사태죠.
어떤 지점에 많은 트라우마를 갖고 있지만 그래도 근근히 자기의 마음의 평형을 유지하면서 쭉 살아가는데, 아까처럼 갑작스럽게 큰 사업에 실패를 하거나 사랑하던 사람을 상실하거나 질병을 심하게 앓거나 이런 경우에 이 지금까지 버텨왔던 균형이 상실되면서 이 군대들이 거기에서는 지금 이 상황을 견뎌낼 수가 없으니까, 이 frustration 견딜 수 없으니까 리비도가 철수한다는 얘기예요. 너무 강한 적군을 만나서 군대가 퇴각하는 사태가 나오는데, 퇴각할 시점에서 어디로 돌아오느냐. 돌아오는 시점이 아까 고착 지점으로 돌아오는 fixation point로. 거기에는 왜냐하면 병력이 남겨져 거기가 말하자면 후방 텐트가 있는 곳이죠. 거기에는 이미 가장 취약한 지점이어서 자기 병력이 많이 남겨져 있는 지점이라고 하는 그쪽에 과거에 고착된 이 지점이라 이 지점이 해결되지 않은 traumatic한 지점이라는 얘기죠. Traumatic한 지점이기 때문에 가장 취약한 지점이죠. 이쪽으로 그래도 자기 지금 후퇴하면서 자기 본진의 병사들이 후퇴하는 곳은 그 고착 지점으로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상징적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좀 설명이 굉장히 군대 용어를 빌려 설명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고착 지점을 어디로 보느냐가 신경증 환자의 경우에는 이게 Oedipus complex가 있어서 굉장히 고생했던 지점. Oedipus complex 지점이라고 하는 게 근친상간적인 욕동이 활성화되는 지점으로 퇴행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런 탈성애화가 돼서 자유스럽게 살던 사람이 갑자기 퇴행이 되면서 유아적에 느꼈던 이런 근친상간적인 욕동에 시달리는 그런 상태로 퇴행이 된다. 아까 고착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이미 어떤 문제가 있다는 것이고, 퇴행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앞에 있었던 어떤 리비도가 뒤로 다시 되돌아가는데, 이 돌아가는 것을 regression이라고 하는 거죠. 신경증의 경우는 아까 이런 Oedipus complex가 있었던 지점으로 돌아가지만, 정신증 환자의 경우는 프로이드나 코웃이 봤던 부분은 대상이 없는 대상에 대한 대상과의 애착 관계가 없는 objectless 하거나 narcissistic한 지점으로 퇴행이 일어난다고. 그래서 발달 단계 아주 초기 단계로 돌아가 버린다는 얘기. 그래서 이 지점들이 퇴행의 지점이 다르다고 하는 이론이에요. 그래서 같은 어떤 좌절로부터 시작해서 쭉 그 과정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퇴행하는 것까지가 같은데 퇴행하는 지점을 어디로 보느냐에 따라서 신경증과 정신증을 구별해내고자 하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좋겠어요.